화재 사실을 집에 있는 사람에게 알려주세요. 계단을 이용해서 낮은 자세로 지상층, 옥상 등 안전한 장소로 대피하세요. 대피 시 출입문은 반드시 닫고 엘리베이터 타지 않기, 비상벨 누르고 119에 신고하세요. 화재 사실을 집에 있는 사람에게 알리고 대피 공간이 있는 곳으로 이동 후 대피하세요. 대피 공간이 없는 경우 화재로부터 멀리 문 닫고 젖은 수건 등으로 틈새 막고 현재 위치, 상황을 알리고 구조 요청하세요. 화재 사실을 집에 있는 사람에게 알리고 집에서 대기, 화재 상황 주시, 연기가 들어오지 못하게 창문 닫고 119로 신고, 안내방송에 따라 행동하세요. 화재 사실을 집에 있는 사람에게 알리고 복도, 계단에 화재가 없어 대피가 가능한 경우 대피 요령에 따라 행동하세요. 복도, 계단에 화재가 있어 대피가 어려운 경우 구조 요청 요령에 따라 행동하세요.